네, 오늘 민주당의 부산시장 후보 경선에서는 노무현 부총재가 선출됐습니다. 부산시장 선거도 삼 파전으로 좁혀지고 있습니다. 부산 현지에서 조다론 기자의 보도입니다.
노무현 부총재의 압승으로 예상됐던 민주당의 부산시장 후보 경선은 예상 밖의 접전으로 한때 긴장감이 돌았습니다. 오늘 경선대회에서 노무현 부총재는 총 투표자 백삼십삼 명 가운데 칠십삼 표를 얻어 홍백현 지구당 위원장을 열세 표 차로 어렵게 이겨 민주당의 부산시장 후보로 뽑혔습니다.
큰 것이 아니라 조그마한 데서부터 출발하겠습니다. 멀리서가 아니라 내 발밑에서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첫째, 깨끗한 시장이 되겠습니다.
오늘 경선대회는 그러나 어젯밤 노무현 부총재와 김정길 전 최고위원이 이기택 총재가 머물던 포항까지 찾아가 참석을 요청했으나 이 총재는 자신의 출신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경기도 지구당 방문을 빌미로 끝내 참석지 않아 많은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민주당에 맞서 민자당은 오는 십오일 추천대회에서 문정수 의원을 후보로 확정해 아성을 지키기 위한 본격적인 선거전에 뛰어들 계획입니다.
부산은 모든 분야에 열악한 상태입니다. 깨끗한 선거를 통해서 부산 발전의 새로운 전기를 만들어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에 따라 부산시장 선거는 여야 두 후보 외에 안상영 전 시장이 무소속으로 출마 채비를 서두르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삼 파전 양상을 띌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다.